네, 오늘은 청창농 면접이 있어서 청창농 면접을 먼저 보고 왔습니다. 청창농 면접인데도 버섯 수확을 하느라 너무 바빠서 면접 연습을 면접 전날 저녁에 열심히 하고 갔는데, 사업 계획서의 내용대로 제가 그대로 실천을 하고 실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 얘기만 그대로 하니까 막힘없이 면접은 잘 본 듯 합니다. 면접을 보고 돌아와서는 바로 옷을 갈아입고 일을 시작합니다. 버섯 수확만 할 땐 몰랐는데 면접하고 오니까 버섯 수확하는 게 더 쉬워요. 솎아내기를 정말 열심히 하고 남은 버섯들을 열심히 수확하고 있습니다. 일량이 정말 많기 때문에 친구가 도와주러 제 농장까지 왔습니다.
야, 커피 사왔나? 아, 내 것도 사왔나? 아.
이제 수확 끝나면 끝나냐? 아니요. 이제 선별이 있죠. 선별은 뭐 개인 농장마다 다 틀리지만 저희는 저희가 정한 임의대로 선별을 했습니다. 선별하는 작업도 정말 오래 걸려요. 버섯은 진짜 입상부터 선별해서 판매되기까지 정말 쉬운 공정이 하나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창농에서 시작하는 사람에게는 단위 면적에 비해 뽑을 수 있는 돈이 많기 때문에 표고버섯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선별하고 난 뒤에 파지도 많이 남으니까 파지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기가 택배비랑 택배 박스 부담을 본인이 할 수 있다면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힘든 시국에도 잘 버티셔서 좋은 결과가 있길 기도하겠습니다.